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CGENTRY의 SpeedTree 강좌를 진행하고 있는 장용 강사입니다. 자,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이거를 true로 바꾸면 자, 이 magnet이 먹는다는 얘기죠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이 magnet도요, attenuation 값이 조절이 됩니다. 자, 가끔가다 이런 나무들이 있어요. 위에가 이제 좀 납작한 나무들이 종종 만들 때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은 그죠, 굉장히 조금 쉽게 약간 flat한 나무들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여기 그 object를 선택을 해보면 material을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게 활성화가 안 됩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<laughs> 이렇게 되죠. 얘를 이제 제가 로테이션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. 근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좀 조절을 해 보셔야 되는데 얘네들이 좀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러면 여기 맞춰 가지고 조금 적용되는 것들이 있죠. 얘도 이제 조금만 당겨 가지고 형태를 비슷하게 좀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force가 하는 역할이 얘 mesh를 이제 collision으로 잡아가지고 얘네들이 조금 변경이 되는 부분들을 이제 설명을 드려서 진행을 한 부분이고, 이 mesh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자, 제가 Max를 실행을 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만 더 드리겠습니다. Max를 실행을 하겠습니다.